안녕하세요. 재밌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자, 오늘은 정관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볼게요. 정관은 곧다라는 뜻이에요. 관이 곧다는 거죠. 올곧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듯하다, 그죠? 자, 일간을 극하는 오행 중에 음양이 다른 천간 지지를 말하는데요. 병자, 정해, 경오, 신사. 천간이 지지를 극하죠. 음양이 다른 걸 정관이라고 합니다. 정관을 둔 사람들은 참 반듯하게 진짜 곧게 생겼어요. 볼게요. 신으로는 남명에게는 자식, 여명에게는 배우자이자 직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관을 가지고 계신 분의 심리는 규율, 규칙 잘 지키죠. 파란 불일 때 손 들고 건너가고, 정관이 잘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은 틀 속에 있는 걸 참 좋아한다고 보시면 돼요. 사회적으로는 정관을 갖고 계신 분들은 변화나 변동 부분을 좋아하지는 않고 그냥 꾸준하게 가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관은 긍정적인 부분에서는 분들은 대인관계가 굉장히 원만합니다. 품격, 품위가 있어 보이고 고상한 그런 느낌도 있겠죠. 그리고 생각이 굉장히 깊어서 많은 사람들의 따뜻하게 잘 대해주고요. 그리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예절이 굉장히 바릅니다. 임의 여성이나 남성인지 아시겠죠? 타인의 모범이 되는 행동을 많이 하고요. 본인을 통제하고 절제하고 엄격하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말과 행동이 일치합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원칙이나 소신도 뚜렷하고요. 싫고 좋고 이런 편견 없이 성실하고 이성적이며 모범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정관 그러면 굉장히 반듯하고 모범적이고 규율 규칙을 잘 지키는 그런 느낌이 들죠. 부정적인 면에서 한번 볼게요. 반듯하고 올곧기 때문에 융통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융통성이 좀 없다 보니까 답답하겠죠. 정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변화나 변동을 싫어하기 때문에 게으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듯하게 생겼으나 변화 변동을 싫어해서 게으르고 좀 우유부단하고 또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엉뚱하기도 하고 귀가 얇기 때문에 금방 어떠한 부분에 잘 넘어가는 경우도 현혹되는 부분도 있고요. 극단적이거나 부정적인 면도 있고, 그 여성의 같은 경우에는 이성, 남자에게 굉장히 관대하게 대합니다. 특징이 갖고 새침해 보이기도 하지만 타인을 무시하고 잘난 체도 하고 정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느리다 보시면 됩니다. 정관의 긍정적인 부분은 좀 모범적이고 정관의 부정적인 부분은 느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정관에 대해서 공부 한번 해보았습니다.